김김커플을 사랑하는 우리의 꼬붕이 매니님께서 오천 원 후원을 해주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으며 더욱더 회사 일은 등한시하고 김김커플 영상을 만드는 것에 집중할 것을 꼬붕이들 앞에 선서하겠다. 오늘은 우리 꼬붕이들과 함께 축하 파티를 해야 하는 날인데 바로 우리의 망붕대장인 김수현 대장님께서 데뷔 십칠 주년을 맞았기 때문이다. 그동안 많은 드라마에 출연하여 우리를 울고 웃게 만들었던 김수현이 벌써 데뷔 십칠 주년의 베테랑이었다니. 베테랑인 건 알고 있었지만 너무 동안인 얼굴 탓에 종종 까먹게 된다. 김수현은 시트콤 김치 치즈 스마일로 데뷔했는데 이 화부터 출연하기 때문에 데뷔일이 칠월 이십사일인 것이다. 이 시트콤에서 김수현은 극단 학생들과 함께 간 오디션장에서 헤어스타일이 곱슬머리인 것을 본 담당 피디가 저 헤어스타일로 캐릭터 하나 만들면 재밌겠다며 캐스팅한 것인데 당시 연극 십이인의 성난 사람들 공연 준비 중 친한 형을 따라갔다가 발탁된 것이기에 결국 공연을 포기하고 방송에 몰입하게 되며 우리가 아는 배우 김수현이 탄생했다. 만약 김수현이 여기에 출연하지 않았다면 그를 볼 수 있는 시간이 미뤄졌을 것이기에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는데 이후 청소년 드라마, 단편 영화를 거쳐 드디어 크리스마스에 눈이 올까요? 에 출연했는데 방영 당시의 화제는 물론 현재까지도 계속 회자되고 있는 아역계 레전드다. 나만 얘 뜨겠다고 생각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모두가 알아봤던 차강진으로 유명하다. 커뮤니티마다 도대체 고수 아역이 누구냐? 는 글이 자주 올라왔으며 업계 관계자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긴 김수현의 첫 눈도장 작품이라고 볼 수 있다. 그리고 라이징스타 김수현의 등장은 당연히 드림하이인데 사실 김치치즈 스마일에서 박혜련 작가와 맺어진 인연이 드림하이까지 오게 된 것이다. 김수현은 드림하이에서 첫 주연을 맡았고 이천십일 년 인물 캐릭터 분야 검색어 일 위를 했으며 직접 부른 드라마 오에스티 Dreaming 또한 노래방에서 남녀노소 부르며 그야말로 김수현이란 이름을 각인시켰다. 덕분에 이천십일 년 제사십칠 회 백상예술대상에서 티비 부문 남자 신인 연기상 후보로 노미네이트되었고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 신인상, 베스트 커플상, 인기상을 수상하는 쾌거까지 이루었는데 역시 우리 슈퍼스타 김수맨은 시작부터 성장하는 게 남달랐다. 해를 품은 달로 사극 연기에 도전하는가 하면 영화 도둑들에 출연하기도 했는데 심지어는 김수현이 맡기에는 비중이 너무 적은 역할이라 당시 최동훈 감독이 거절하려고 했다가 김수현을 만나자 마음을 바꾼 일화까지 있다. 최동훈 감독은 잠판호 역에는 알려지지 않는 배우를 캐스팅하고 싶었는데 그때 김수현은 이미 드림하이로 각광받는 유망주였으며 유망주치고는 너무 유명한 거 아닌가란 생각을 해서 거절하려고 했는데 그냥 거절하기 미안해서 집 앞에서 밥이나 먹으면서 다음에 하자, 나는 이십 대 배우랑은 잘 안 해서 그런 얘기를 하러 갔다고 한다. 그런데 한 시간 반 동안 밥 먹고 나오면서 안수현 피디한테 쟤 진짜 너무 멋있다 라며 김수현 향해 서서히 사람을 감염시키는 정확한 표현을 찾기 어려운데 나중에 큰 배우가 되겠구나 하는 느낌이 왔다며 한국에는 잘 없는 배우라고 극찬한 것인데 결국 김수현을 캐스팅한 것이다. 김수맨 매력 뭐야 멋있어. 그리고 여기서 김수현의 첫 원톱 영화 은밀하게 위대하게가 등장하는데 관객 수만 칠백만 가까이 동원하며 대종상에서 신인남우상, 백상예술대상에서 영화 남자 신인상을 수상했다. 그리고 슈퍼스타 김수현이라는 타이틀을 달게 된 드라마에 출연하는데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우리 댕댕이도 아는 별에서 온 그대이다. 첫 회부터 마지막 회까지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사수하며 별그대 현상이 일어났고 심지어 조류독감으로 타격받은 가금류 식품업계가 별그대 덕분에 중국의 치맥 열풍이 불어 기적적으로 살아난 일화도 있을 정도로 아시아권에서 김수현 신드롬이 일어난 것이다. 김수현을 초청하기 위해 중국의 한 방송사에서 전용기를 보내주는가 하면 당시 유엔 사무총장이 중국 난징대학교 강연회에서 도민준으로 농담하고 중국 내 주요 인사들이 회의석상 등에서 이 드라마와 김수현을 자주 인용 언급했을 정도인데 심지어는 중국 국가주석 시진핑과 그의 부인 펑리위안이 도민준을 언급하며 시진핑의 젊은 시절과 닮았다는 으 말을 하기도 했다. 으 이건 좀 으. 이렇게 김수현 신드롬을 일으킨 뒤 프로듀사에 출연하여 드디어 김수현은 케이비에스 연기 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안재모 이후 십삼 년 만에 이십 대 남자 배우가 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었는데 알면 알수록 우리 김수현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인기를 받았는지 실감이 된다. 말로만 슈스슈스 슈퍼스타 거렸지 다 모아놓고 보니 찐 슈퍼스타라 우리의 망붕대장인 게 자랑스러울 정도다. 군제대 이후에는 사이코지만 괜찮아에 출연하며 대중적이지 못한 소재의 한계에도 불구하고 높은 화제성과 해외에서 엄청난 인기로 소재가 어쨌든 김수현은 김수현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하고야 말았다. 그리고 올해 두둥 김수현과 김지원의 첫 만남인 눈물의 여왕으로 또 다시 전성기를 맞이했고 현재 모든 기록을 깨는 행보로 티비엔 역대 시청률 일 위를 달성했으며 여주인공 김지원과 사랑을 이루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야 말았다. 눈물의 여왕이 김수현의 필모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전환점이 되는 이유는 김서폿을 만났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 어느 순간 올블랙 김수현이 아니라 컬러풀 김수현이 되었고 럽스타그램으로 꼬붕이들을 조련하는 망붕대장까지 되었으니 꼬붕이에게도 망붕대장에게도 김서폿에게도 풍만한 행복감을 주는 드라마였다. 오늘로 데뷔 십칠 주년을 맞은 김수현을 축하하며 앞으로도 좋은 작품에서 좋은 연기를 볼 수 있길 기대하겠다. 아, 망붕대장님의 맛있는 떡밥도 기다리겠다. 김수현 파이팅! 김김커플 파이팅!